오늘의 날씨는 깔살라.
소녀주의보 안녕하세요,
소녀주의보입니다. 네, 저희가 <laughs> 오랜만에 춥다고! <laughs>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오랜만에 모이게 됐는데요. 지금 여기가 어디죠?
지금 여기는 저희 회사 옥상입니다. 한번 저희끼리 놀아보려고 왔는데 너무 추워요.
네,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요.
Very cold.
빨리, 야, 입김 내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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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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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 모함을 한답니다, 여러분. 추우니까 한번 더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겠습니다.
진짜로?
저기요. 저기요.
여기 배우님!
왜 이렇게 말이 없으세요?
일어나세요.
아니.
지금 배우 지금 배우님 지금 서 있어서 지금 기분이 안 좋으셔.
아, 지금 주연 배우님이라서
아, 진짜 드라마 주연 배우님이라서.
그런 거 하지 말라고요.
아,
왜 계속 만져? 나 계속 만져요.
나도 이러고 있어.
부드러워 이거. 이거 두 개 다 부드러워 지금.
아, 지금 저희가 하는 말을 이해 못하실 수도 있으니까 딱 홍보할 시간 한 십 초 드릴게요.
시작.
어, 저와 구슬이가 나오는 통통한연애. 어, 저와 수린이와 케미와 주혁씨의 케미를 기대해주세요. 통통한연애 많이 봐주세요.
네.
일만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무것도 못 먹고.
이거 밥 안 주면 나 진짜 화낸다.
싫어, 싫어요?
일마다.
어, 야, 야, 뭐야? 잠깐. 이거, 어, 이거 여기 좀 자꾸 퍼져봐.
하나,
둘, 셋. 우와, 안 들, 들리지 않아요.
어이? 이게 뭐야? 내가 얼마만큼 가야 되는 거야?
됐어? 아니야.
이렇게인가? 이렇게인가 봐.
난 됐다.
아니야, 바보들아.
왜?
이게 이렇게 넓은 거 아니야? 이렇게 좁고?
돌려야 돼.
그러니까 얘 지금 돌려야 돼.
뭘 돌려? 이거 잘못된
이게 좁아, 여기가. 여기에 이렇게 가야 돼.
됐어.
오, 우와, 우와, 됐다.
와.
내 가운데 들고 끄트머리로 모서리로.
이제 끝, 해산.
자, 퇴근합시다.
안녕히 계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근데
아, yes.
아!
아! 입김 나오는 것 봐.
거의 진짜 이거 캠핑장 수준. 저희 캠핑장 촬영했을 때 이 정도로 추웠어요.
진짜?
이 정도에서 웬 이, 이거 하, 더 추웠대요.
뭐 입었어? 뭐 입었어?
<laughs> 이거 하나 원래 입는 거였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다른 거 그냥 다른 사람 옷 입혀주셨어.
어, 입어야지.
나는 반팔티에 남방 하나 걸쳤어.
너랑 민재 오빠랑 진짜 장난 아니었어.
어, 너무 추웠어. 게다가 저 치마였단 말이야, 맨다리에.
난 롱치마였어.
너무 추웠어.
끔찍해, 끔찍해.
어, 심지어 이렇게 운집 같은 것도 있었는데 이거였어.
많이 춥지?
아, 뭐가 왔다. 뭐야?
이거 선물이야.
아무도 보지 마! 아, 야, 맞았어!
한번 입어 보이겠어.
난 곱창도 좋고 막창도 좋아.
나 대창도 좋아.
빨갛게 되네.